제가 영업을 막 시작할 때 직장생활 하다가 바로 뛰어들었다 했잖아요. 그래서 영어를 배우고 싶은데 배울 수가 없, 누가 가르쳐 준 사람이 없어서 책을 통해서 제가 영어를 배웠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서 예전에 읽었던, 제가 좀 읽었던 그 책을 갖고 그리고 제 경험이랑 같이 리뷰를 하면서 제 경험 이야기를 좀 해드리면 이 영상을 보시는 우리 신입사원님들한테 큰 힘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첫 시간인데 이 책을 한번 권해드리, 저, 리뷰 한번 해볼게요. 실패에서 성공이라는 책인데 이 저자가 야구선수 하다가 부상으로 이게 보험 영업을 뛰어들었거든요. 그리고 이제 이, 이 책이 써있을 때 시대와 지금 시대는 약간 달라요. 그래서 읽다 보면 약간 모순점이 있긴 해요. 근데 이, 이 책에서 이제 보시면 제목을 내가 크게 한번 몇 개 읽어보드릴게요. 일 부가 실패에서 벗어나다, 이 부가 세일즈에서 성공하기 위한 공식, 삼 부가 신뢰감을 심어주는 여섯 가지 방법, 사 부가 거래하고 싶은 사람이 되는 비결, 오 부가 판매 단계, 육 부가 실패를 두려워하지 말라라고 이 책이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 책에서. 이 책을 읽다 보면은 이십팔 페이지에 이게 좀 좋은 점이 있더라고요. 저도 이제 읽고 있었을 거 아니에요. 이 책을, 이 책을 읽은 지 꽤 오래돼가지고 읽고 있다가 다시 한번 리뷰를 해봐야지 생각하면서 읽어봤더니 예전에 감정이 새록새록 나더라고. 제가 이제 사무실에 막 처음에 출근했을 때 제가 이제 상품 말고 상품이라는 이야기는 내가 전체 배워도 되잖아요. 어떻게 영업을 해야 될지 궁금해서 주변 그 선배들한테 물어봤더니 잘 대답을 못 하더라고. 놀러 가면 된다, 어디 가면 된다, 이런 식이더라고. 체계적으로 누가 말해주는 분들이 없더라고. 그래서 제가 이제 그 서점에 갖고 처음에 골랐던 책 중에 하나 있을 것 같, 이게 이 책인 것 같긴 해요. 뭐 정확한 기억은 아닌데. 근데 이 책 이십팔 페이지 뭐라 써있냐면은, 영업이란, 영업이란 일은 결국 한 가지, 오직 한 가지로 규칙된다. 그것은 바로 사람을 만나는 일이다. 너무나 쉬운 이야기잖아요. 그죠? 영업은 사람을 만나는 일인데, 사람 만나는 방법이 이때는, 이때는 밖에 나가서 누군가를 만나는 일밖에 없었잖아요. 그래서 지금 만나는 방법이 여러 가지 있잖아요. 카페에 가입한다는 등, 또 동호회에도 가입해야 되고, 또 우리 저 카톡에 에스엔에스를 통해서 만날 수도 있고, 아니면 본인이 인터, 인터넷 오픈할 수도 있고, 오프라인 가질, 가질 수도 있고, 그러잖아요. 근데 이 사람을 만나는다 이 말을 우리 선배님들이, 내가 막 입사했을 때 선배님들이 말을 못하고 뭐라 하냐면, 놀러 가라, 어디 가라, 이렇게 말했다고. 근데 결국은 이 책의 내용 그대로 우리는 사람한테 보험을 팔기 때문에 사람 만나는 일에 귀착을 해야 한다고. 포인트를 줘야 한다고. 그래서 제가 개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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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척 얘기하는 거예요.
사람을 만나는데 그냥 무작정 만나면 아무런 의미가 없잖아요. 그래서 이 책에서 말씀드렸지만 저도 거래하고 싶은 사람이 되는 비결이란 그런 방법을 찾아내야 되잖아요. 근데 전에 내가 전 영상, 이렇게 지금 이 사이트 말고 다른 사이트는 뭐라 했냐면, 보험 영업이 어려운 게 뭐냐면 사람 사람마다 성향이 틀리고 그 사람이 지금 컨디션에 따라서 외부적인 컨디션과 내부적인 컨디션이 나눠지겠잖아요. 이 컨디션에 따라서 대답이 달라져 버린다고. 그래 보험 영업이 힘들다고. Step by step이라 힘들다고. 이것만 내가 잘 이렇게 인지하면은 영업은 그렇게 쉬운, 어렵지 않, 않을 수 있다고. 다시 한번 말할게요. 보험 영업이 어려운 것은 오늘 똑같은 나란 사람이 외부적인 환경과 내부적인 환경, 내부적인 컨디션과 외부적인 컨디션이 다름으로써 다른 대답이 나와버린다고. 그러면 고, 우리가 사람을 만나는데 규칙한다 했잖아요. 그 사람을 만나서 나는 어떻게 판단했냐면 이 사람의 지금 말이 이 사람의 진심인 양 받아들여 버린다고. 그리고 나서 상처 아닌 상처를 받게 돼 있다고. 이게 공식이다, 공식. 그냥 오늘 같은, 오늘 만나자는 고객이 오늘 갑자기 자기 바쁜 일이 있었어요. 바쁜 일이 있어가지고 약속을 뒤로 미루면 괜히 설계사는 불안하다고. 몸이 마음 변한 거 아닌가? 변심이 일어난 거 아닌가? 이래저런 마음이 일어날 수밖에 없는 게 설계사 아니에요. 그잖아요. 그래서 저는 개척을 좀 많이 가라는 이유가 뭐냐면 이런 과정을 좀 엑기스 있게 빨리 경험해버리라. 많은, 많은 경험을 해서 좋은 결과를 본인이 찾아낼 수 있는 길을 찾아나가야 된다. 왜냐면 보험 영업이 좀 어려운 게 뭐냐면 사람을 상대하기 때문에 그 사람의 심리가 어떻게 작동되는지를 우리는 분명히 알아야 되거든요. 그걸 또 잘 몰라. 이건 차차 공부하기로 하고, 아무튼 영업은 간단하다. 쉽게 생각하면 된다. 사람 만나는 일이 규칙되는 거다. 그러면 내 입장에서 사람 만나는 방법이 어떤 게 가장 좋은 건지는 우리 스스로가 연구해 나가야 된다. 약간 아시겠죠? 그래놓고 이 책 제목을 밑에 쭉 내려가다 보면 뭐라 하냐면은 밖에 나가서, 사무실 나가서 하루에 네 다섯 명한테 정직하게 내 이야기를 하라고. 정직하게 내 이야기를 하라고 한다고. 참 말이 쉽지 하루에 매일 다섯 명씩 서너 명씩 만나기가 쉽지 않아요.
제가 영업하면서 처음에 왜 이렇게 사람들을 많이 만나야 된다 생각하고 사람들이 많이 모인 곳을 연구하게 됐냐면 이 대목 때문에 그랬어요. 이 대목 때문에. 매일 다섯 명씩 네 명씩 어떻게 만나냐고. 그래서 사람들이 많이 모여갖고 도망가지 못, 못할 것. 고객님들이 내, 내가 타겟한 고객님들이 움직이지 못할 걸 찾아갔다. 그래가지고 시장을 가게 됐고, 또 사람들이 많이 오면 마트 있잖아요. 그 주차장에도 가게 되고. 자, 아무튼 재밌는 일도 많이 있었는데 차차, 차차 이야기를 하고, 하기로 하고요. 고객 초창기 영업할 때 뻥치지 마라. 내가 모르는 것은 모른다고 정직하게 말하는 것이 한편의 용기이고 그 사람한테 신뢰감을 줄 수 있는 하나의 길일 수 있다. 잊지 마십시오. 뻥쳐가지고 아는 척하지 말고, 이 고객님이 나한테만 물어볼 것 같아요. 천만의 말씀입니다. 주변에 보험 설계사 또 물어본다고. 이게 뻥치지 말고 모르는 이야기가 있으면 정직하게 모른다 하고, 모른다 하고, 이 모른다는 말하는 그 용기가 또 필요할 수 있잖아요. 모른다 말하고 제가 정확하게 알아봐서 다시 전화 드리겠습니다. 연락드리겠습니다. 인적사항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래 되잖아요. 전화번호 주시면 정확히 알아봐서 알아드릴게요. 물론 어떤 분들은 됐어요 하고 가는 사람도 있겠지만, 그래요 하고 전화번호 주는 사람도 있단 말이에요. 아시겠죠? 영업 초창기 때 뻥치지 마라. 모르는 것은 모른다고 말하는 것 또한 용기다. 그리고 이 책의 이십일 페이지, 이십일 페이지 넘어가고요. 이 책의 삼십삼 페이지를 보면 이런 말이 써져 있습니다. 열심히 한다면 영업은, 영업은 세상에서 가장 쉬운 직업이지만 쉽게, 쉽게만 하려면 세상에서 가장 곤욕스러운 직업이다. 이게 뭔 말이냐면, 쉽게만 한다면 우리 사실 생각해 보세요. 사무실에 영업 않고 핸드폰 갖고 영업하시는 분 계세요. 나쁘다는 이야기가 아니다. 쉽게 하려면, 쉽게 쉽게 하려고 하면 그런 사람들은 요령을 필 거 아니에요. 요령을 핀다고. 요령을 피면 결국은 어딘가가 턱이 생기고 크랙이 생긴다고. 힘들다고. 근데 정직하게 성실히 열심히 하신 분들은 아침에 고객들 문자 보내고, 저도 어저께 참 문자 보냈던 이야기인데, 어저께 제가 어저께 그저께 교육받다가 좋은 상품이 나와서 문자를 쫙 보냈더니 어제 고객님한테 문자가 왔다. 고객님 성함 말하는 건데 그분이 오래전에 나한테 이렇게 상담을 했는데, 그분이 나는 이제 핸드폰이 바뀌었고 그분 전화번호 날아갔는데 나를 기억 못 하는데 내가 문자 보냈잖아요. 그래서 그분이 뭐라 하냐면 너무 감사했대. 왜냐면 너무 오래간만에 내 문자를 볼게 너무 고맙고 감사했다고 저녁에 불러가지고 같이 술 한잔 하면서 본인의 보장 분석을 좀 해달라고 그러더라고. 이런, 이런, 이런 운이 좋은 일도 벌어진다고.
고객님들이 감사하다는 생각하는 분들이 많아요. 제가 이렇게 가끔 문자를 보낸단 말이에요. 남원에 지금 시청에서 근무하시는 공무원이 계신데 그분은 제가 지금 여기, 여기 남원하고 꽤 떨어진 거리 안에서 일하지 않습니까? 그분이 지금 저하고 형제간같이 친하게 지내는데 그분이 뭐냐면 오 년 동안 저한테 문자를 계속 보낸 사람 다 저밖에 없답니다. 그래서 당신의 성실함에 내 감목을, 감동을 먹었다고 그렇게 말씀하시는 분이 계셔요. 지금 친척처럼 형제간처럼 친하게 지내요. 며칠 전에도 자동차 보험 만기됐다고 보내달라고 하는데 자동차 보험 사고 나가지고 이백칠십만 원 나왔더라고. 일시불로 다 꺾고 운전자 보험 일 년, 일 년이 지났으니까 다시 가-, 길가에 하고. 제가 왜 이런 이야기를 하냐면 제가 그동안 열심히 했다는 이야기 증거를 고객들이 보여드리고 있고, 저는 무슨 일이 있어도 이 주에 한 번씩은 상품 문자나 아니면 안부 문자라도 제 핸드폰에 있는 모든 게 천이백, 천이십오 명, 천이백이십오 명인가를 다 보냅니다. 다. 뭐 하루 잡아 다 보내지 못하니까 삼백 개씩 끊어서 보냅니다. 그러면 이 주면 되고 또 나무 좀 술 한잔 먹으면 좀 늦으면 며칠 지나서 또 보낼 수도 있습니다. 잊지 마세요. 보험 영업은 그리 어렵지 않습니다. 하지만 내가 열심히 하면은 그 결과는 달디 달습니다. 자, 오늘 마칠게요.